본 말씀을 통해서 믿음 자리의 선점, 믿음 자리의 선점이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공연이나 관람을 할 때 보이는 자리에 따라서 값이 다를 수 있습니다. 더 좋은 자리에서는 값은 나가도 더 가까이서 더 정확하게 볼 수 있는 그러한 이로움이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의 삶 가운데서 우리가 똑같이 믿는다 라고 말을 하고 또한 똑같이 믿는 형식을 가지고 살아가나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행하심이 더 선명하고 잘 보이는 자리가 있고, 그렇지 못하고 멀리서 마치 오병이어의 기적 가운데 가까이서 주를 보는 사람과 혹은 멀리서 구경하러 온 사람, 그런 차이입니다. 우리가 믿음의 좋은 자리를 미리 찾고 그 자리를 지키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믿음 안에서 역사하시는 것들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러한 믿음의 좋은 자리를 우리가 차지하고 나가야 되겠는데, 이 믿음의 좋은 자리는 어떤 자리인가? 오늘 본 말씀을 통해 살펴보시면, 먼저는 하나님을 향한 첫 번째 자리가 믿음으로 서야 할 좋은 자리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첫 번째 자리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든 처음 것을 주께 드려라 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 우선 사상을 말하고, 또한 하나님을 향한 첫 번째 자리라고 하는 것은 처음부터 우리 마음속에 악한 생각과 탐심 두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두고 그를 기뻐하며 그를 추구하는 삶을 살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절 말씀에서 너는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며 그와 함께 있기도 원하지 말지어다. 외형은 의인이요 의의 자리에 서면서 속으로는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는 그런 자가 될 것이 아니라, 우리는 처음부터 악인의 형통함은 우리의 취할 바가 아니다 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처음부터 물리치고 버려야 한다는 겁니다.
이것이 믿음 안에서는 좋은 자리요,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을 선명하게 볼 수 있는 길입니다. 사람의 마음속에는 세상에 잘 되는 것과 또한 땅에서 유익한 것, 또 다른 사람들을 보면서 더 나아지는 모습, 더 부유해지는 모습, 이런 것들이 우리 눈에 들어올 수 있는데, 우리는 처음부터 하나님께서 주신 것으로 우리는 만족을 하고, 악한 길은 우리에게서 찾아볼 수 없고 또한 거할 곳이 없는 그런 상태로 만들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마음의 여지를 두게 되면 여기는 반드시 사탄의 미혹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아예 처음부터 주를 향한 마음을 갖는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내가 처음부터 주께 예배하겠다. 이 아침 시간 일어나 주 앞에 기도하겠다. 내가 내 속에 미워하는 혹은 시기하는 분쟁과 다투는 이런 마음이 있는데, 나 이 처음부터 버려야 되겠다. 처음부터 행할 길을 행하고 나갈 때 그것이 우리에게 더욱 수월한 승리의 길을 가져다 주는 겁니다. 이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점진성과 또한 단편성을 동시에 가지고 있습니다. 점진적으로 되는 것이 있고 단번에 되는 것이 있고, 우리가 평생 이루어가야 될 우리의 신앙 인격이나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어가는 것은 조금씩 조금씩 변해갈 것이지만, 그 조금씩 점진적인 신앙의 증진과 혹은 믿음의 연속을 위해서는 우리의 단회적이고 단번 행하는 그러한 과단성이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을 미혹하는 세상의 탐심과 그 미혹들에 대해서 우리는 단호하게 거절해 나갈 때 그것이 우리에게서 믿음의 자리를 확보해 주는 것이요, 하나님의 행하심을 보는 겁니다. 마음속으로라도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고 또한 악한 자들의 그러한 생각과 사상과 그러한 행실을 배우지 말고 악은 모양이라도 버리라 그랬으니까 하나님께서 금하신 것들을 우리는 힘써 버려야 됩니다.
그러면 이런 버려지고 비어있는 마음속에 무엇을 채울 것인가? 탐심이 가득한 우리 마음속에다 그걸 다 버리고 하나님의 영이 충만한 상태가 되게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믿음의 좋은 자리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향하여 첫 번째를 취하는 그 자리요, 또한 하나님의 영이 함께 임하시는 그 자리입니다. 어느 곳이 있든지 악한 죄가 파도를 이루며 우리를 넘칠거려 할지라도 주의 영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 마음속에는 숨은 즐거움과 또한 말할 수 없는 평안과 소망 중에 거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반대로 사는 자들은 세상의 영이 가득하여 겉으로는 진리를 말하고 믿음을 말하나 그 속에는 악독이 있고 또 강포함이 있고 해롭게 하는 잔해하는 기계와도 같은 입술을 지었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런 것들을 버려야지만 믿음의 좋은 자리에 서는 겁니다. 2절에서는 그들의 마음은 강포를 품고 그 입술은 잔해를 말함이니라. 분명 형통한 길을 걸었습니다. 악인의 형통한 길을 걸어서 부러움의 대상이 되는 것처럼 보였는데 그 속에는 숨은 강포함이 있고 속임이 있고 잔해하는 날카로움이 있고 그것이 우리의 추구할 바가 되지 못하며 우리는 우리 마음속에 숨은 즐거움과 넘치는 감사와 하나님의 은혜의 충만함을 채워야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보는 좋은 자리. 우리 마음속에 세상의 것이 가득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의 영이 충만하여서 오늘도 주의 행하심과 그의 역사하심이 가까이서 들리고 더욱 선명하게 보이며 우리의 삶 가운데 일부가 되기까지 믿음의 좋은 자리를 잘 지키고 그 자리에 서서 살아가는 믿음의 백성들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